1086번. 자, 이어서 842번 선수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네, 983번, 1356번 변영숙 선수, 또 941번 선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941번 이현진, 30대 후반 그룹이고요. 자, 1410번 최지아 선수입니다. 30대 후반 여자 그룹. 네, 1106번 선수, 1021번 이상규 선수 40대 초반 그룹, 1420번 이미정 선수입니다. 40대 초반 여자 그룹입니다. 자, 이어서 1170번 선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허남수 선수입니다. 자, 857번 임도현 선수, 또 955번, 1094번 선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임도현 멋있다!
네, 887번 선수가 조금 전 빠르게 뛰었습니다. 네, 887번 선수가 먼저 골인했습니다. 네, 현재 바꿈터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네, 1280번 선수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현재 바꿈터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께서는 바꿈터로 이동하셔서 본인의 물품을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지금 경기장 무대 오른쪽에 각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완주 메달을 받으신 분들은 경기장 무대 오른쪽으로 오셔서 각인 서비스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상부야 찍어줄게.
자, 오늘 600명 가까이 출전한 우리 선수들, 지금 이제 약 120명 정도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지금 달리기 코스에 첫 번째 체크포인트에 120명, 두 번째 체크포인트에 200명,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체크포인트에 108명 정도가 자리를 해 있습니다. 지금 사이클 경기는 다 종료가 됐고요. 현재 모든 선수들 달리기 코스에 지금 자리를 해 있습니다. 1014번 선수입니다. 1014번 유물결 선수입니다. 40대 초반. 10언더 선수가 또 들어오고 있고요. 846번 사와다 선수. 994번입니다. 박기형 선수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1454번입니다. 김경희 선수, 50대 후반 여자 그룹의 김경희 선수입니다. 1120번 어상용 선수고요. 976번입니다. 976번 선수 김정수 선수 40대 초반 그룹. 985번 김학연 선수입니다. 40대 초반 그룹 선수들이 계속해서 결승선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1147번입니다. 임태순 선수 들어오세요. 1419번 손은희 선수입니다. 40대 초반 여자 그룹입니다. 1115번 조성우 선수에 이어서 또 8번 24번 선수.
대형님, 대형님, 포즈 한번 해줘.
네, 현재 약 150명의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바꿈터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께서는 바꿈터로 이동하셔서 본인의 물품을 정리해 주시고요. 저희가 그 무대 오른쪽에서 완주 메달에 대한 각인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완주 메달을 받으신 선수분들께서는 꼭 가셔서 본인의 이름을 각인해서 완주 메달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저희가 입상자 명단을 정리를 하고 있고요. 순위가 확정되는 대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11시 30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사진 찍을 준비하고 있으래.
1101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49번 박현민 선수.
여기 봐요.
1304번 1373번 1007번 선수. 1378번 박영민 선수입니다. 60대 후반 그룹이고요. 292번
삼성바이카 사장님.
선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임기원 선수 30대 후반 그룹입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된 지 3시간이 넘었습니다. 3시간 37초가 지나고 있습니다.
네, 1399번 30대 초반 여자 그룹 김수민 선수 들어오고 있고요. 그 뒤에 1271번 선수입니다. 921번 박영승 선수, 또 1310번입니다. 석주철 선수 50대 후반 그룹까지 지금 들어왔습니다. 1458번 50대 후반 그룹 권명숙 선수 결승선 통과했고요. 1448번
누나 고생했어요, 비스트.
1305번 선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잠시만요. 동훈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
879번 손기영 선수까지 처리했고 1386번입니다.
동훈이 1등! 동훈이 1등, 동훈이 1등.
1018번, 1211번 선수, 또 1083번, 989번까지 확인했습니다. 1037번 선수 들어오고 있고요. 네, 이어서 1100번입니다. 박현재 선수 40대 후반 그룹입니다. 385번, 1435번 박은희 선수입니다. 40대 후반 여자 그룹. 네, 1274번 차현국 선수. 네, 선수분들 현재 바꿈터 오픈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물품 정리 부탁드리고요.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께서는 바꿈터로 이동하셔서 본인의 물품 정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희 지금 가게 서비스 해드리고 있어요.
경기 마치고 완주 메달을 받으신 분들은 무대 오른쪽, 중앙 무대 오른쪽에서 바구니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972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영철 선수 40대 초반 그룹이고요. 1149번 선수입니다. 1326번. 네, 1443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순영 선수입니다. 50대 초반 그룹 김순영 선수. 905번입니다. 905번 김동하 선수입니다. 30대 후반 그룹이고요. 자, 1332번입니다. 정병규 선수 50대 후반 그룹입니다. 네, 1228번. 네, 1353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215명 정도의 선수가 경기를 1257번 정성원 선수입니다. 50대 초반 남자 그룹입니다. 네, 1058번 강준석 선수.
뭘 가져간다고 뭐야? 아, 몰래.
네, 1215번입니다. 박창강 선수 경기했습니다. 자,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께서는 현재 바꿈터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마친 선수분들께서는 바꿈터로 이동하셔서 본인의 물품 정리를 부탁드리고요. 안 들어왔어.
형님 보장파. 형님 저 형 좀, 형님 현석 형 좀 봐줘요. 현석 형님. 왼쪽에 현석 형님.
아니다, 안 찍어줄게다.
괜찮다, 엄마. 그냥 있어도 된다. 엄마 편하게 있어도 돼. 그냥 엄마 가려. 미안해. 끝났다. 이제 아빠 온다.
네, 현재 약 230여 명이 경기를 마친 상태입니다. 230여 명이 경기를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거의 이제 달리기 초반 체크 포인트도 다 지났고요. 나머지 선수들이 달리기 지금 두 번째 바퀴와 마지막 바퀴에 많이 포진을 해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 157명, 그리고 세 번째 체크 포인트, 그러니까 마지막 바퀴죠. 123명 선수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에 39명, 두 번째 바퀴 157명, 세 번째 바퀴에 123명 정도가 지금 달리기 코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를 마친 선수는 235명 정도 됐습니다. 자, 저희 순위가 확정되는 대로 입상자 명단은 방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미안해.
현재 지금 무대 오른쪽에서 완주 메달에 대한 각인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오른쪽으로 오셔서 메달에 본인 이름 각인 받으시기 바라고요.
그래? 노란 아까 본 옷 맞나 사진에? 내 사진 옷 아, 그래?
현재 박공터도 개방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마치신 분들께서는 박공터에서 본인의 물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오겠지 뭐. 들어가서 교야 저 유튜브 태양아. 진짜 괜찮다.
10명 정도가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선수분들 경기를 마치신 분들께서는 저희 무대 오른쪽에서 메달의 완주 메달의 각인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각인 서비스 받으시고요. 박공터 현재 개방되어 있으니까요. 본인의 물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상식은 11시 30분, 11시 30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너무 늦어서 대박. 너무 늦어서 여기서 사실 여기 그 시점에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그거 아니면 거기 통과할 수 있고 통과하면 끝까지 맞힐 수는 있어요. 아직 안 들어오신 분은 그 마지막 아니 넘어오긴 넘어오는데 여기 앞에서 칩을 낀다거나 어쨌든 들어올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안 들어오신 거 보면은 돌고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돌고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형님 많이 늦었어요.
네, 대회 완주 기록에는 달리기 기록, 달리기 기록
아, 곤란하네, 곤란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마지막 두 분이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제발 아니기를 바랬는데. 마지막에 아니길 바랬는데 마지막에 들어오시.
이거 보조 배터리 손 좀 올려주시면 뒤에 떨어졌어. 어깨 쪽.
아까 하나는
야, 소리도 녹음 되는 거야.
아까 시간 파스 발라.
못 들었어.
소리도
자꾸 뛰어.
내 음성도 들어가냐고 녹화가 되냐고.
거의 안 들어갈 수는 있는데
혹시 내가 이렇게 많이 떠들어서
원래는
내가 잘못 걸렸다 걸리게 싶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맞네.
재민아! 완주 완주! 재민아 화이팅!
아니에요.
아, 마지막 아저씨가 나가 공할 줄 아무다. 집 가라. 못 뺏어서 집 가라.
지금
그게 그애가 수능이 안 되겠어. 근데 기록 좋았어요. 연습 많이 했겠지. 근데 마침내 들어왔다가 칼퇴했다. 그래가지고 따로 개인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마침 칼퇴하고 아닌데.
그랬으면
눈이 끌어서.
수영은 내가 대신 해줄게. 수영은 내가 대신 해줄게.
살아! 오지 마라!
원래는 안 끊었어, 안 끊었어. 어? 2년짜리 끊어졌었는데. 원래는 안 끊어졌어.
2시간이다, 2시간. 아이고, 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체력을 다 못 썼다. 기가 막히게.
빼겠습니다.
메달 다.